샤이니의 대표 엔젤 비주얼. 가녀린 몸매와 야릇한 미소를 머금은 너란 남자. 순진 결정체란 이런 것인가? 성격 또한 순하디 순하다는데.
태민군 조금, 태민군 조금.
지금 옷 때문에 태민군이.
아니에요. 제가 거지입니다.
거지 취급당해도 나는 괜찮아.
이용해서 한번 해봐.
이리저리 당해도 좋다고 입이 귀에 걸려있는 너야말로 드림 보이.
사랑해, 사랑해.
간혹 사람들은 그를 이렇게 착각하곤 하지.
넌 사람이야, 요정이야?
천사포스 폭발하는 태민을 찬양하는 이들 앞에 붉은 깃발 휘날리며 나타난 자는 다름 아닌 같은 멤버 키라고? 모두들 천사로 알고 있는 태민의 본성엔 사실 악마가 숨어있다고 우기는데.
완전 싫다.
아니야. 선물 받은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만 보자. 가운 폭로로 당황했던 키?
가운을 유일하게 <laughs> 저희 숙소에서 입는 친구예요. 놀라운 게 그 가운도 어느 호텔에.
예.
아니야. 선물 받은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건 절도야.
설마 어느 호텔 써 있는 거 직접 이게.
그러고 보니 그 폭로의 주인공 역시 다름 아닌 태민이었다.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며 몇 장의 증거사진들을 보여주었는데, 아이템 사용은 기본! 스피커로 귀를 테러하지 않나! 슬며시 눈덩이로 body attack까지 시도하고 이젠 본인 머리로 형아를 들이받기까지! 소름 끼치는 사실은 그 천사 얼굴로 너무도 태연히 키에게 악마의 손길을 내밀고 있다는 것. 뒤에서만 그런 게 아니다. 방송에서 넋놓고 가만히 있던 태민!
생긴 것도 그렇게 키도 크고. 저는 키군인 줄 알았어요.
키에게 주목됐다 싶으면 이때다!
공주죠, 공주. 공주죠, 공주.
아, 그런가?
키를 핑크 공주로 만들기 성공! 키 형을 괴롭힐 때만큼은 이보다 행복할 수 없다는 표정. 태민 악마 등극? 태민이 너 다른 형들한테도 그러니? 온유에게 보내는 이 하트 뿅뿅 눈빛 봐라. 키 형과는 사뭇 다른 미소. 지보다 나이 많은 온유 형 얼굴을 바라만 봐도 우쭈쭈 좋아?
좋은 걸로.
이러니 이런 태민을 보고 키가 속이 안 터지겠어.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천사와 악마가 공존하는 무시무시한 매력을 가진 막내 태민이. 파파라치들은 너의 악마 본성이 얼른 나오길 기다리고 있다고.
네, 감사합니다.